그런데 경기 흐름이 나쁘지 않았고 우리 선수들이 1차전과 다르게 몸놀림이 상당히 가벼웠고, 예, 포메이션에 있어서도 뭐 좋은 선택을 한 것 같고, 근데 조금 시간을 가지고 믿고 갔던 게 조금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제 성격상 빨리 변화를 가지지 않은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. 키 플레이어인 마사 이현식 선수를 우리 지역에 존에 들어왔을 때는 좀 강력한 이런 대인방어로 주문을 했었고, 예, 정말 기대 이상으로 잘, 예, 아주 소리 없이 잘 정리를 해준 것 같습니다. 예.
네.
정말 두 번째 이런 경험을 해보니까, 아, 이거는 아마 경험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 심정을 모를 것 같습니다. 예, 두 번 다시 이런 상황에 좀 오고 싶지 않고, 아무튼 오늘 홈팬들 앞에서 우리가 경기를 뒤집었다는 거, 예, 너무 우리 선수들이 자랑스럽습니다. 예. 아주 저희들이 쉽게 이길 수 없을 만큼 좀 철저하게 준비를 잘 한 것 같아요. 예. 하지만 우리의 자존심을 좀 너무 많이 건드린 것 같고, 예. 그런데 우리는 아마 이런 두 경기를 또 저는 많이 해봤고, 예. 좀 우리 2000년 멤버지만 미안한 생각이 들지만은, 예, 꼭 준비를 잘해서 내년에는 꼭 성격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 바람입니다. 아무래도 뭐 우리 가족이죠. 지금 강릉에 내려와가지고 지금 가족들 얼굴을 제대로 못 봤어요. 예.
네.
아, 너무 힘들어요. 예. 이런 집에서 놀고 있으니까 되게 많이 불편했나 봐요. 예. 그래서 특히 우리 집사람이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을 봤고, 예.
예.
또 이 대표랑은 저랑은 또 각별한 관계고, 예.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좀 많은 소통의 시간을 가졌고, 아마 점점 더 발전하는 성장하는 그런 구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강원FC로 와서 이제 믿고 의지할 우리 선수들 그리고 우리 팬 여러분들께 정말 좀 더 열정적인 그런 모습들 오늘과 같은 그런 좀 보여주길 바라고, 저 또한 좋은 팀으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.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